안녕하세요. 세움디자인하우징입니다. 요즘에 아주 핫하고 많이 찾는 체류형 쉼터 및 이 준공용으로도 가능한 오늘 새 제품을 소개합니다. 사이즈가 체류형 쉼터 규격으로 3.3에 10m 규격으로 되어 있습니다. 10평. 중부 1지역까지 이 커버할 수 있는 준공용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. 단열은 벽 두께가 한 280 나오고 지붕 두께도 한 300mm 나오는 준불연 화재에 강한 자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외장재는 템바 방식의 메탈 siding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. 거기에 폼 칠이 한번 되어 있어 가지고 이중 단열이 되는 메탈 siding으로 전체가 시공이 되어 있고, 또 전면에는 포인트를 넣어주기 위해서 합성 M블럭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잡아서 여기 이마에 조명 불까지 나오게 저녁에는 아주 캠핑장처럼 아주 예쁘게 비춰주는 불빛도 다 이렇게 완성을 해놨습니다. 자, 여기 출입문도 단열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전자키도 역시 아파트에나 설치할 수 있는 푸시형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, 또 비가 안 맞게 레인 커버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체류형 쉼터의 구조는 오른쪽으로는 건식 세면대와 좌우에 화장실과 샤워기가 별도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. 가운데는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, 그리고 거실도 있고요. 또 왼쪽 편으로는 침실 공간이 별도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현관 입구에서 바로 들어오게 되면 이 신발 벗는 것이 있고요. 왼쪽에는 이 신발장, 반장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소지품이나 핸드폰이나 놓을 수 있게끔 터놨고요. 그 다음에 하단에는 여기에 신발, 우산꽂이 넣을 수 있는 수납장을 만들어져 있고, 또 밑에는 이렇게 신발을 벗어서 쭉 밀어 넣을 수 있도록 단차를 뒀고요. 자, 오른쪽으로는 이 붙박이장을 하나 설치해 놨습니다. 이 붙박이장이 조그마한 체류형 쉼터지만 붙박이장이 있음으로써 여러 가지 이불이라든가 옷이라든가 이렇게 쭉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붙박이장을 이정도 크기면 아주 훌륭하죠. 이 체류형 쉼터에 꼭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붙박이장까지도 포함을 시켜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거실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.
이 거실도 이정도 사이즈면 상당히 넓은 편이죠. 의자장을 이렇게 설치를 해놨고 또 하단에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수납장으로 쭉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기에 모든 소지품 또 내지는 필요 없는 것들 여기다 보관도 하고요. 또 전면으로는 거실 대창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천장에도 이렇게 실링팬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름에는 에어컨을 틀게 되면 바람을 회전을 시켜주기 때문에 골고루 시원한 이 실링팬 설치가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렇게 방하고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 책꽂이장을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. 이 책꽂이장도 실제 이렇게 우드 색깔로 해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것까지도 포함이고 의자장까지도 다 포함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바닥의 난방은 그 체류형 쉼터나 또 주말주택 세컨하우스로는 가장 이상적으로 사용하기 편한 전기 온돌 판넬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. 또 각자 이렇게 방 따로 거실 따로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고 그래서 전기세가 좀 저렴하게 나올 수 있고요. 또 바닥에는 우드톤으로 최근에 나온 모노륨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침실 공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이 공간이 침실 공간인데요. 어른 두 분이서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더블 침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또 이쪽에는 통풍이 될 수 있도록 커다란 창문이 되어 있고요. 또 앞쪽으로는 저 멀리 산과 들과 강을 바라볼 수 있는 커다란 액자처럼 픽스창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앞이 환하게 보이고 있습니다. 주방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이 공간이 지금 주방 공간인데요. 이쪽에 오른쪽에는 냉장고를 넣을 수 있도록 공간 확보를 해놨고요. 그 다음에 싱크대도 상당히 넓습니다. 이 주부님들이 요리하기에 좀 쾌적하고 또 즐길 수 있도록 싱크대 크기도 키워놨고요. 또 여기에는 이제 드럼 세탁기를 설치해서 간단한 빨래 같은 거 할 수 있도록 해놨고, 이쪽에는 밥통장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. 또 주방 앞에도 역시 개방감이 좋아라고 창문도 커다랗게 뚫어놔서 밖이 훤히 보면서 요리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타일도 화이트 톤으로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. 그 다음에 상부장도 아담하고 사이즈가 좀 길게 해서 상부장도 설치를 해놨습니다. 건식 세면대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.
자, 여기에 보시면 여기에서 이제 건식으로 바로 오픈되어 있는 이 건식 세면대가 있고요. 예를 들어서 하나로 통으로 되어 있으면 한 사람이 들어가면 사용을 못하니까 샤워기 별도로 화장실 별도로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는 포인트를 넣어서 합성 템바 방식으로 해서 아트월처럼 아주 예쁘게 치장이 되어 있고, 또 여기에는 터치형 거울이 저녁에는 불빛이 아주 멋있게 은은하게 이렇게 보이게끔 터치형 거울이 되어 있고요. 정말 세련되고 아주 예쁜 도기로 설치가 되어 있고, 또 이 밑을 보시게 되면 여기에 50리터 이 온수기가 여기에다가 설치를 해놨습니다. 자, 샤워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거울도 부착이 되어 있고, 또 바닥과 벽이 타일로 한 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. 또 바닥도 역시 아파트에서 시공하는 것처럼 일자 트렌치로 이렇게 되어 있고 정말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. 천정 마감은 환풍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 편백 루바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 화장실에 좀 쾌쾌한 냄새 같은 걸 빨아 당기기도 하고 그런 기능이 있어서 편백 루바로 천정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화장실을 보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이 화장실 공간도 좁지는 않지요. 이렇게 양변기가 있고 충분히 이 공간이 확보를 해놨고요. 거울장을 설치를 해놨고, 또 왼쪽에는 통풍이 될 수 있도록 창을 만들었고요. 여기도 역시 타일이 저기하고 똑같은 톤으로 은은하면서 밝은 한 색깔로 바닥과 벽을 다 처리를 했고요. 또 천정에는 또 환풍기가 별도로 붙어 있고, 여기도 역시 편백 루바로 처리가 돼서 화장실에 좀 쾌쾌한 냄새를 빨아당기는 기능을 하기 때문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오늘 보신 이 제품은 이 체류형 쉼터 전용 모델이고요. 또 중부 1지역까지 준공까지 낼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오늘 소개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제품이 원래는 한 3,500 정도를 받아야 되는데 요즘에 시국이 시국인 만큼 경기도 어렵고 해서 2,980만 원에 출시를 하게 됐습니다. 또 체류형 쉼터도 요즘에 신고 절차가 까다로워서 또 그것까지도 다 대행을 해드리고, 이동 운반 설치, 또 체류형 쉼터 신고 절차, 그래서 마무리까지도 논스톱으로 다 해드리고요. 또 세움 디자인 하우징에서는 오랜 노하우를 가지고 이 주택 현장 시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인허가라든가 기초공사, 정화조공사, 현장 시공, 그 다음에 준공까지도 올 마무리를 깔끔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.
세움 디자인 하우징을 많이 이용을 해주시고 또 고객님들이 성원에 상당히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데 앞으로 세움 디자인을 많이 찾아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